한겨울밤의 꿈 같던 월드컵이 끝나고 다시 리그로 돌아갈 때이죠. 당장 내일 토트넘과 브렌트포드의 경기가 있는데요. 이피엘 역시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시즌 중후반기에 대한 기대감을 보였습니다. 이들은 PL Return이라고 쓰면서 후반기 활약이 기대되는 선수 여덟 명을 그림으로 만들었습니다. 어, 뭐 기대되는 선수라는 문구를 직접적으로 쓴 건 아니지만 그렇게 생각이 가능할 것 같아요. 먼저 한 선수씩 살펴볼 텐데요. 홀란드는 따로 홀란드에 대해서 자세하게 이야기한 영상이 있으니까, 어, 오른쪽 상단 링크 참고를 해주시고요. 이번 영상에선 한마디로만 정리할게요. 현재 열세 경기 열여덟 득점으로 이피엘 득점 순위 일 위입니다. 득점 이 위인 해리케인보다도 여섯 골이나 많습니다. 심지어 홀란드가 케인보다 두 경기를 더 안 했습니다. 이렇게만 봐도 정리가 되시죠? 그리고 살라는 저번 시즌 손흥민 선수와 공동 득점왕을 한 선수죠. 저번 시즌 엄청났던 득점력에 비해서 이번 시즌은 열네 경기 여섯 골로 득점왕 경쟁에서는 다소 뒤처져 있는 상태죠. 리버풀의 현재 등수도 좀 좋지 않고요. 또한 살라는 이번 월드컵도 뛰지 않았기 때문에 좀 돋보이는 시즌은 아닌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챔피언스리그 여섯 경기 일곱 골로 리버풀이 십육 강을 진출하는 데 크게 기여를 했고요. 이십삼 일 날 치러진 카라바오컵 십육 강전에서 이 대 삼으로 팀은 패배를 했으나 살라는 골을 기록을 했죠. 어, 언제 다시 무섭게 득점포를 쏘아도 이상하지 않는 클래스의 선수이죠. 심지어 월드컵 기간 동안 잘 쉬었을 테니까 다시 재개되는 시즌에선 엄청난 활약이 기대가 됩니다. 리버풀의 순위 변동에도 살라 선수의 도움이 중요하게 필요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는 맥알리스터죠. 이번 카타르 월드컵에서 아르헨티나가 우승을 했잖아요. 메시가 정말 돋보였지만 아르헨티나라는 팀이 팀으로서 강하기 때문에 메시가 이 정도까지 돋보일 수 있었다는 생각입니다. 그 중심에는 데파울 선수, 맥알리스터, 그리고 알바레스 선수 등 정말 다양한 선수들의 공이 아주 컸죠. 그중 하나인 맥알리스터입니다. 브라이튼 소속의 선수이죠. 어, 이 선수는 정말 많이 적극적으로 뛰면서 중원에서 영향력을 가져가는 선수인데요. 이번 시즌 리그에서도 다섯 골을 기록을 하면서 핵심으로 활약을 하고 있었습니다. 이번 시즌에 브라이튼의 기세가 정말 심상치 않고 원래도 리그에서 잘하고 있는 선수였지만 이번 월드컵을 우승으로 이끌면서 엄청난 기대를 받고 있습니다. 현재 토트넘과 유벤투스 그리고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와 인터밀란에서 맥알리스터를 주시하고 있다고도 알려졌습니다. 그 다음에도 또 아르헨티나 우승을 이끌었던 키퍼죠. 이번엔 에밀리아노 마르티네스 선수인데요. 현재 아스톤빌라의 키퍼로 활약을 하고 있는 선수죠. 마르티네즈 키퍼는 이번 월드컵에서 골든글러브를 수상한 가장 잘했던 키퍼인데요.
개인적으로도 야신부누 키퍼와 마르티네즈 키퍼 그리고 리바코비치 키퍼가 정말 인상이 깊었습니다. 아스톤 빌라는 이번 시즌 열다섯 경기에서 스물두 개의 실점을 하고 있는데요. 리그에선 엄청나게 특별한 모습을 보여줬다는 생각까지는 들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월드컵을 계기로 리그에서도 승부차기를 막아내고 월드컵 때처럼 뭐 팀을 위험한 시기에 구해낼 수 있다는 그런 기대감이 드는 것 같습니다. 현재 부적절한 방법으로 승리를 즐겼다는 이유로 많은 비판을 받고 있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는 뉴캐슬의 파라과이 국적 선수 알미론이죠. 음, 축구 통계 매체 후스코어드닷컴은 이십이일 월드컵 개최로 인한 시즌 중단이 아쉬웠을 선수들 열 명을 공개를 했는데요. 월드컵 전 경기, 최근 여섯 경기에서 평점이 높았던 선수들을 가지고 순위를 나열을 했습니다. 이피엘 전체에서 알미론은 육 위를 차지를 했습니다. 알미론은 결정력이 아쉬워서 저평가를 받았었는데 이번 시즌에는 벌써 여덟 골을 터뜨리면서 결정력 문제마저 해결을 하면서 미친 활약을 보여주고 있는 중이었죠. 알미론의 팀인 뉴캐슬은 이번 시즌 정말 잘하고 있습니다. 아, 브라이튼과 뉴캐슬은 이번 시즌 챔스 경쟁을, 어, 끝까지 놓지 않을 수준으로 정말 잘하고 있는데요. 이 통계에서 일 위도 뉴캐슬 선수 또 전 토트넘 선수이기도 했었던 트리피어 선수가 차지를 했습니다. 아, 진짜 다시 데려오고 싶네요. 후반기에 뉴캐슬이 이 기세를 이어서 정말 챔스권에 진입을 할 것인지도 너무 기대가 되는 것 같아요. 그런 의미에서 알미론 선수가 이 그림에 포함되어 있지 않나 싶습니다. 다음은 사카입니다. 사카는 어린 나이에 벌써 월드클래스 반열에 오른 선수이죠. 사카의 잉글랜드는 팔 강에서 탈락을 했습니다. 어, 프랑스의 한 매체 레퀴프가 뽑은 베스트 십일에 팔 강에서 탈락한 사카가 이름을 올릴 정도로 사카 선수는 월드컵에서 좋은 활약을 해주었는데요. 현재 맨시티와도 링크가 나고 있습니다. 아스날에서 핵심 선수인 사카가 과연 후반기에 어떤 활약을 보여줄지, 또한 맨시티가 돈으로 아스날의 마음을 바꾸려 한다는 기사가 많이 있는데 과연 이적을 하게 될지도 좀 궁금해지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래시포드죠. 래시포드는 장점들이 많은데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에서 뿐만 아니라 카타르 월드컵에서도 좋은 활약들을 보여줬습니다. 첫 번째 조별리그에서 골을 넣었고 웨일스 조별에서도 멀티골을 기록을 하는 등 정말 좋은 활약을 보여줬습니다. 호날두 선수가 인터뷰 논란이 있기 전부터 프리시즌을 아예 불참하는 등의 모습을 보여서 텐하흐 감독 눈밖에 났고 어, 그의 호날두 선수는 선발 출전을 자주 하지 못하면서 래시포드 선수가 스트라이커 자리에 자주 서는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뛰어난 off the ball 플레이로 수비진에서부터 날아오는 긴 패스를 받아서 위협적인 모습들을 보여줬습니다. 물론 결정적인 기회에서 가끔 놓친다는 거는 조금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결정력 같은 부분은 조금 더 개선이 돼야 되겠지만 뭐 그게 개선이 된다면 분명 엄청난 선수가 될 거고, 이번 맨유가 각포나 하무스 선수를 영입을 하더라도 산초 선수의 부상 영향도 있기 때문에 래시포드 선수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일 군 선발 선수로 분명 활약을 계속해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또 이제 마지막은 어, 우리나라의 자랑 손흥민 선수죠. 손흥민 선수 같은 경우에는 저번 이십일 이십이 시즌 득점왕을 하면서 엄청난 주목을 세계적으로 받았고요. 아시아의 선수가 그것도 세계 최고 리그로 뽑히는 이피엘에서 득점왕을 한 건 분명 대단한 사실이라고 볼 수 있겠죠. 하지만 이번 시즌에는 조금 아쉬운 모습들을 보여서 안타까움을 금치 못했는데요. 하지만 손흥민 선수는 구월 십팔일 레스터시티전에서 손흥민 선수가 분노를 하면 얼마나 강한지를 제대로 보여줬습니다. 세 골 모두 자신이 다 만들어냈다고 말해도 손색이 없었을 수준이고요. 손흥민 선수는 구단 역사상 첫 교체 투입 후 해트트릭을 기록한 선수이기도 하죠. 카타르 월드컵에서도 우리나라 대표팀을 잘 이끌면서 어, 마스크를 썼음에도 불구하고 캡틴의 역할을 똑똑하게 해줬죠. 당연히 저번 시즌 득점왕에 대한민국 국가대표팀의 캡틴이 주목을 받지 못한다면 그것이 오히려 이상한 일이죠. 지금까지 어, 저희 후반기 기대되는 선수 팔 인으로 뽑힌 선수들에 대해서 한번 간략하게 살펴봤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